우리 사실 지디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. 곡 속에 어떤 내 인생이 조금 같이 좀 묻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드는데.
네.
아 정말 이게 싫은데 안 좋거나, 그러니까 특히 연인 사이라고 하면 특히 헤어졌을 때나 슬플 때나 외로울 때나 사랑에 관한, 그리고 이별,
아, 그런 노래들은 어.
아.
이별에 관한 노래는 안 좋다 일어나면 나왔던 것 같아요.
아, 아, 그 정도로?
<laughs> 아, 그러니까 굳이 말하면 일기를 쓰는 것처럼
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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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의 일기잖아요. 항상 좋고 기분 좋고 밝고 이럴 때는 아무 생각이 안 나요. 그냥 좋, 좋죠. 너무 좋고 지금 이렇게 보고 있- 너무 날씨 좋고
그래. 이러면 곡이 잘 안 떠올라요?
뭐가 또 올라요?
<laughs> 아, 안 돼?
그냥 아
이 밝은 느낌을 쓰면 안 돼? 응?
그냥 보고 그냥 가만히 아, 아, 아 이런
어, 그래.
목소리를 들으면은 딱 뭔가 캡처된 뭔가 화면으로 이미지로 떠올라요.
음, 음. 이 떠올라요. 음.
마음?
음.
내 마음이.
음.
네. 이게 점점 갈수록 대충 한다는 건 아니지만 점점 갈수록 요령도 생기겠고 스타일도 생기고 갈수록 나아지고는 있는데 처음에는 그냥 힘만 막 줘가지고 그냥 제 귀로 들었을 땐 거의 뭐 뭘 하면서 녹음을 했을까 하는 뭐 이런 철봉을 하면서 녹음할 것 같은 정도로
음, 음. 음, 음. 음, 음. 아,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. 목소리 들으면.
아주 신이 나 있고 막 눈에서 레이저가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요.
어. 어. 삐딱하게 같은 노래를 지금 들으면 좀 어때요?
삐딱하게 좋죠.
<laughs> 아니, 좀, 아니 좋은데 그때 나를 좀 생각하면 뭔가 그런 가사 속에 내 그 어떤 느낌이 투영이 되잖아요.
그렇죠. 투영되는 거니까.
정확히 그 비디오에 나오는 모습이 제 일상 같았어요.
음.
그때 시절을
음.
음.
돌이켜보면 그때는 화가 많다고 해야
음. 어.
아, 진짜?
되나? 근데 이게 뭔가 누구든가 특정 일 뭔가 대상이 아닌 한 분야에서 이제 십 년을 넘게 계속 하다 보니까 너무 좋잖아요.
이 아니고.
근데 잘 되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해 주셔서 너무 기분은 좋지만 그 이면으로 돌아가서 보면 또 어떻게 보면 굉장히 공허한 음.
음. 그 이면엔
상태? 근데 그거를 밖으로 누군가에게, 그죠?
얘기할 수 없는.
누구의 잘못은 아니니까.
어.
근데 이게 제 자신한테도 잘못도 아니고, 근데 그냥 이 상황이 음, 아이러니 해야죠, 조금.
음.
그런 것들에 대한 반항심이 됐든 무드가 그랬던 것 같아요.
영원한 건 절대 없어. 결국엔 넌 변했지. 이유도 없어, 진심이 없어. 사랑 같은 소리 따윈 집어쳐. 오늘 밤은 삐딱하게.
영원한 건 절대 없어. 결국에 난 어, 이유도 없어.
결국엔 넌 변했지. 이유도 없어.
음.
결국에 난 혼자지.
네.
예, 뭐 그렇잖아요. 그러니까 무대에서 어떤 수많은 사람들과 함께 막 무대에서 그 화려함 뒤에, 그러니까 좀 예, 묻어 있는 사실 그런 노래지 않습니까?
음.
예, 그 삐딱하게라는 노래 자체가. 예.
예.
근데 저는 궁금한 게 저도 이제 뭐 지용 씨를 보면서 스스로 뭔가를 계속 해내는 모습들이 보이거든요.
음.
계속 스스로가 노력하고 계속 이제 발전시켜 나가는데 그럼 좀 힘들 때나 좀 그럴 때 기대는 곳은 없나요?
음.
어,
<laughs> 아, 호세요.
예. 예.
<laughs>
마음,
잠시 좀
아, 호세요?
마음, 마음, 마음껏 기대요. 예.
예, 잠시 기대고
<laughs>
예, 예.
있겠습니다.
아니 진짜 좀 힘들거나 지칠 때는 어떻게 하는지.
그러니까 그럴 때 그런 멋진 곡들이 좀 많이 또 나오지 않나 하는 생각도 들어요.
근데 그게 또 그런 것도 있어요.
있죠.
이상하게.
예. 아, 그러니까 예전에 그 누가 얘기하셨더라. 너무 사랑했는데 헤어져가지고 예, 너무너무 슬픈데 그때 바로 든 생각이 곡을 써야겠다.
아, 그러니까요. 그,
그러니까 그러는 내 자신이 스스로가
아, 그 맞아요. 술술 나오죠. 술술 나온다고 말을
아, 그래.
아, 술술 나와요.
하죠. 이게 왜냐면 그 이제 성인이 된 후에 술을 마실 수도 있고
아, 아. 예, 예.
음, 음.
스트레스를 푸는 그 방법을 어떻게 보면 저희는 계속해서 활동기였기 때문에 작업실에 있든 어, 작업실이 아니라고 해도 바로 내일 어, 이제 해외를 나가서 또 투어 일정이 잡혀 있든 아니면 해외 중에 어딘가 호텔에 있든 그럼 혼자 방에서 그 생각밖에 안 나고 뭐
아, 그래요? 있던.
음.
이걸 어딘가에 풀어야 되는데 이걸 뭐 태권이한테 말할 수는 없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이상하게 펜을 진짜로 하면 마법처럼 이렇게, 왜냐면 너무 생생하게 지금 내 감정이 느끼는 대로 손끝으로
어, 어. 예. 그러니까
아.
나오니까.
그러니까.
제 첫 솔로곡인데 This Love라는 곡인데 지금 마룬 파이브의 곡을 편곡해서 거기에 이제 제가 쓴 건데 그거는 이십 분이 안 걸렸어요. 한 십, 십몇 분 딱 걸린 것 같아요. 집에 와서 뭔가 그 시작하고 후루룩 하고
오늘은 다른 날보다도 그리고 슬퍼지네. 네가 보고 싶다고 이제는 이런 말도 할 수가 없이 돼버린 걸.
그건 신기해서라도 제가 말을 막 했던 것 같아요. 그 당시에. 아니 이걸 내가 진짜 딱 몇 분이 걸렸다? 들어봐.